Hello everyone! 지니톡스의 지니입니다. 이 시간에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라는 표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만큼 걸리나요? 라고 질문을 할 때 how long 이라는 표현 사용합니다. How 하면 뭐 어떻게 라고도 보실 수 있지만 뭐 몇 개가 있나요? 할 때 how many, 얼마인가요? 라고 질문할 때 how much, 또 거리가 얼만큼 먼가요? 라는 질문을 할 때 how far 등으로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시간의 길이를 질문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 how long 시작해 보겠습니다. How long does it take? 자, how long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간이 얼만큼 오래 걸리나요? 라고 하는 첫 번째 두 단어가 되겠고요. 그리고 does it take 할 때 does it 할 때 이 it라는 표현은 굳이 해석을 하지 않는 뭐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소위 말하는 비인칭 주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시간의 길이를 질문할 때 does it take 연결해서 does it take 붙여서 말해보면 how long does it take 이렇게 질문하시고 뒤에 to 무엇 하는 데에 하는 그런 표현들 넣어주시면 무엇 무엇 하는 데에 시간이 얼만큼 걸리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일단 how long does it take 입에 붙여지도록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long does it take? How long does it take? 해변까지 가려면 얼만큼 시간이 걸리나요? 라고 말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연습했던 How long does it take? 라는 표현 두시고 뒤에 to get to the beach 라고 붙여보겠습니다. 그래서 to get to 하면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이르다, 도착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o get to the beach, 해변에 도착하기까지 how long does it take? 자, 그러면 붙여서 천천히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o the beach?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o the beach? 제 음식이 나오려면 시간이 얼만큼 걸리나요? 이런 표현 해보겠습니다. 앞서 연습한 대로 How long does it take? 라고 말씀해 주시고 뒤에는 to get my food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단순하게 문장 만들어 보았습니다. To get 하면 아까의 get to the beach 할 때는 도착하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된 반면에 지금 to get my food 라고 했을 때는 얻다 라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get이라는 동사가 참 쓰임이 많은데요. 언젠가 한번 이 get이라는 동사에 대해서 다양한 쓰임에 대해서 영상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음식이 나오려면 시간이 얼만큼 걸리나요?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my food? 천천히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my food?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my food? 여기서 한 가지 발음 좀 조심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to get my food, get my food 아닙니다. To get my food 끊어서 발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일을 끝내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나요? How long does it take? 자, 오늘 자주 연습하고 있는데요. 완전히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자, how long does it take to finish the work? 아주 단순하게 표현했습니다. 그 일을 끝내는데 시간이 얼만큼 걸리나요? How long does it take to finish the work? 자, 천천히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long does it take to finish the work? How long does it take to finish the work? 대략 20분이 걸립니다. 라고 대답을 하겠습니다. 대략이라고 얘기할 때 about 이라는 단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about 하면 무엇 무엇에 대해서 라고 사용할 수 있는 전치사의 역할도 있죠. 그렇지만 대략이라고 표현하는 그러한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 걸립니다. 이제 대답을 할 때 it takes 라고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20분 정도 대략 걸립니다. It takes about 20 minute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It takes 할 때의 이때의 그 주어인 it 라는 단어도 역시나 비인칭 주어로서 해석을 하지 않고 시간이 얼만큼 걸립니다 라고 말을 할 때 사용하는 그러한 단어가 됩니다. It takes about 20 minutes. 대략 20분 걸립니다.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takes about 20 minutes. It takes about 20 minutes. 자, 그러면 걸어서 20분 정도 걸립니다 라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걸어서 갈 때 우리가 발로 디디면서 걷게 되죠. 그래서 걸어서 라는 표현은 on foot 할 수 있습니다. 물론 walk 할 수도 있습니다만 시간이 얼만큼 걸립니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기 때문에 on foot 라는 표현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걸어서 대략 20분 정도 걸립니다. It takes about 20 minutes on foot. 자, it takes 시간이 걸립니다. About 20 minutes, 대략 20분 on foot. 붙여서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 takes about 20 minutes on foot. It takes about 20 minutes on foot.
약간 변형해서 자, 제가 그 일을 끝내는데 대략 20분이 걸립니다. 라는 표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그 일을 끝내는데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it takes me 라고 먼저 말합니다. It takes me about 20 minutes, 20분 걸립니다. To finish the work 라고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문장이 깁니다. 천천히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It takes me about 20 minutes to finish the work. It takes me about 20 minutes to finish the work. 시간이 얼만큼 걸릴까요? 라는 문장을 질문하고 대답하는 것까지 연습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와, 나 이 일 끝냈다 라는 표현도 한번 알아볼까요? 흔히 내가 무엇인가를 끝냈을 때는 I'm done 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때 I'm done 했을 때 I am done 하는 표현을 하는데요. 여기서의 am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상태를 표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비동사의 변형이죠. I am 그리고 you인 경우 you are, we are, they are 하는 것처럼요. 자, 여기서 done 했을 때 이 done은 바로 do 동사의 과거 분사가 됩니다. Do 과거형은 did 그리고 done 하면 과거 분사 past participle이 되죠. 그래서 혹시 또 어떤 분들께서는 I am done 하면 이것은 수동태의 형태가 아닌가, 내가 뭔가 끝내짐을 당했다, 당한다 라는 표현 아닌가요? 라고 질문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I'm done 할 때의 이 done이라고 하는 표현은 과거분사 맞습니다. 그런데 뭔가가 끝내져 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그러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m done 했을 때는 내가 뭔가 행하는 걸 당했어가 아니라 난 뭘 하고 있었는데 이 일을 complete, complete, 완벽하게 끝냈어, 마쳤어, 이러한 경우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끝냈어 하는 그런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 I'm done. 또 내가 뭔가를 끝냈어 라고 할 때 I'm finished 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m finished 라고 할 때 수동태가 아니라 I am, 나는 이다, 무슨 상태이다, finished, 뭔가 일을 하던 것을 끝낸 상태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자, 뭔가를 끝냈다. 와, 나 끝냈어. 끝났어 라고 하는 표현 I'm done 그리고 I'm finished 각각 두 번씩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done. I'm done. I'm finished. I'm finished.
나 거의 끝냈어, 거의 끝나가고 있어 라고 하는 표현은 무엇이 될까요? Almost, 거의 라고 하는 단어 almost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거의 끝냈어, 거의 끝나가고 있어, 뭔가 하던 일을 거의 끝내고 있어 라고 할 때 I'm almost done 혹은 I'm almost finished 라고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 각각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lmost done. I'm almost done. I'm almost finished. I'm almost finished. 오늘은 무엇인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얼만큼 걸리나요? 라고 하는 표현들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요청하시는 내용의 영상의 내용들 많습니다. 자, 다 들어드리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천천히 차근차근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clip. Have a good day.